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022년 5월 16일입니다. 형님, 오늘은 5.16 혁명입니까?
네.
쿠데타입니까?
쿠데타죠.
예. 그러면 4월 19일은 그 4.19 의거입니까? 민주화 항쟁입니까?
민주화 항쟁이죠.
그럼 5.18은 광주 사태입니까? 민주화 항쟁입니까?
민주화 항쟁이죠.
감사합니다. 오늘 2022년 5월 16일 5.16 군사 쿠데타 날인데, 지금 제가 여기 육충전소에 와가지고 우리 그 사랑하는 우리 김형숙 형님을 만났습니다. 오늘 형님 만났는데 또 저한테 매실 하나 뽑아주시고 <laughs> 또 그 인삼즙을 또 하나 이렇게 가위로 오려가지고 주셔서 진짜 이 힘이 번쩍 났습니다. 아주 오늘 여기는 요 앞에 그 칼산, 이 대한민국에서 기가 가장 센 칼산이 자리 잡은 구로구 신정동입니다. 신정동에 있는 그 육충전소, 또 대한민국에서 영업을 가장 잘하는 진짜 육충전소입니다.
육충전소.
그 서울 개인 택시 조합 복지단에서 운영하는 그 육충전소는 지금 전국에서 매출을 가장 많이 올리는 그런 충전소입니다. 아주 넓은 땅에 택시가 여기 들어와서 뭐 대면은 수백 대가 같이 되는 것 같아요. 느낌에. 수백 대인지 뭐 수십 대인지는 모르겠지만 딱 보면은 뭐 수백 대 돼 있는 것 같아. 예.
맞습니다.
예, 어디 이만큼 큰 영업장이 없습니다. 정말 여기는 저 앞에 그 코세코라고 하는 그 사람이 주인이라는데, 완전히 그저 노났습니다. <laughs> 부럽습니다. <laughs> 형님도 부럽습니다. 형님도 이번에 또 지난번에 또 사놨던 그 아파트가 확 올라가지고 또 아들한테 또 사주셨나요?
에이, 무슨,
해가지고 또 거기도 또 확 오르고 해가지고 지금 우리 형님은 그 이제 돌아가셔도 절대로 뭐 후회 없이는 삶을 살아오셨습니다. 진짜. 아, 존경합니다, 진짜 형님.
형님 한 말씀 해주시죠.
네, 또 그 우리 정 사장님하고 오랜만에 또 만나서 하여튼 반갑고요. 또 하여튼 워낙 또 훌륭한 분이고 ROTC 그 장교로서 전역하시고 또 그 개인 사업에 이제 뛰어들어서 아주 하시는 일이 또 카카오 밴드 또 운영도 하고 여러 사람을 위해서 보면 봉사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.
예. 예.
하여튼 보면 하여튼 훌륭하고 하여튼 그 제가 볼 때는 존경스럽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아주 참 열심히 부지런하게 그 생활하시는 걸 하여튼 높이 평을 하고 싶습니다.
예.
하여튼 고맙습니다.
예.
예.
감사합니다. 형님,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.
예. <laughs>
자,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
예, 예.
자, 둘, 셋 하면 화이팅입니다.
예.
화이팅 할 때는 앞으로 이렇게.
예, 예.
<laughs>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 예.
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.
아니 이걸 이
고맙습니다.